시사정담 삼 인 삼 색 유월 십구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강경화 외교부 장관 임명으로 여야 대치 국면과 한미 사드 갈등 정국 변수로 떠오른 점 두 가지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문재인 대통령이 어제 강경화 장관을 드디어 임명을 했죠.
예, 예.
그래서 그 정치권에서는 강행이다, 정면 돌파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야삼당의 어떤 거기에 대한 대응으로 해서 오늘 국회 상임위가 다 이렇게 열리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문재인 대통령은 강경화 임명을 이 강행할 수밖에 없었다 이래 보십니까?
그렇죠. 굉장히 대통령을 으로서는 이렇게 장관 후보자를 지명을 할 때 이러이러한 이유로 이제 당신을 이렇게 장관으로 지명합니다 했는데, 이렇게 인사청문회상에서 이렇게 드러난 부분들 흠결이 장관으로서 이제 흠결이 크지 않다고 봤고, 그 다음에 이제 국민 지지도 자체가 임명 강행에 대한 지지 자체가 육십 퍼센트 넘는데 거기다 대고 이제 강경화 후보자에게 당신이 야당이 반대해서 이렇게 임명을 못하겠으니 자진 사퇴하라든가 아니면 지명철하겠다고 한다는 것은 사실상 이게 이치에 맞지 않는 말이죠. 그러니까 임명은 강행할 수밖에 없었다고 봅니다.
음, 근데 그 과정에서 그 이 박수현 청와대 대변인이 인사청문회는 참고사항이다 이런 발언을 해가지고 오늘 그 정세균 의장도 원내대표들랑 회동해서 그거는 그 굉장히 잘못된 이야기다 이렇게 하고 이 말씀.
예, 뭐 에, 전체적인 맥락이 조금은 이제 그 생략된 채로 그 참고용이란 말만 부각이 되는 바람에 그 좀 오해가 증폭된 측면이 있는데, 이제 그 청와대도 동의하고 국민들도 동의할 만한 흠결이 있다면 당연히 이제 그거 반-, 반영이 돼야 되는 건데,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어, 참고로 해가지고 이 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 앞부분에서는 만약에 그 청문회 과정에서 그 국민들이 다수가 공감하는 그런 흠결이 발견되고 또 청와대도 거기에 대해서 그 문제를 느낀다면 당연히 그건 그 그렇게 받아들여야 된다, 그런 이야기가 생략된 채로 됐고, 또 정세균 의장 경우에는 지금 야당이 이제 강경하게 이 부분에 대해서 이 반발하고 있으니까 좀 다독거려 가지고 국회를 정상화시키가 끌어가려고 하는 그런 그 의지도 있었지 않느냐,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우원식 민주당 원내대표 자기도 화를 냈다 그러면서 <laughs> 바로 사과하라고 전화도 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예. 예.
그 제가 볼 때는 어떻습니까? 지금 그 협치가 이 지난 총선과 대선의 국민의 뜻이다 이러지만 우리 정치권이 협치를 해본 적이 별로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들 지금 협치에는 말은 다 하지만 여야 모두, 여야정 모두 좀 협치에는 익숙하지 않아서 이 그것도 문제인 것 같아요.
예, 그런 어떻게 보면 그 협치의 문화 내지는 어떤 국회에서 서로 존중하면서 어떤 그 대화 타협으로 문제를 풀어가는 그런 경험들이 부족한 점도 있고, 또 그런 것들이 지금에서도 어, 정권이 바뀐 초반이기 때문에 기사음으로 드러나는, 나타나는 이런 현상도 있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특히 이제 지금 인사 문제를 둘러싸고 이렇게 가는 것에 대해서는 이 좀 제도적으로 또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이건 야당으로서는 이 기회를 놓치면 어, 어떤 그 정부 여당에 대해서 제동을 걸 수 있는 그, 그 계기가, 그 빌미가 잘 없기 때문에 이, 이때 그 제대로 제동을 걸어야 된다는 생각을 하, 하기 마련이고, 또 반면에 또, 어, 새로 출범한 정부로서는 이 시점에서 밀리면 앞으로 그 자신들이 그 의도하고 앞으로 하고자 하는 개혁이라든가 어떤 그런 국정 운영의 기조 자체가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밀고 갈 수밖에 없는 이런 것들이 충돌하는 그런 그 현상이 아닌가 그렇게 봐집니다.
그렇습니다. 거기에서 그 야당도 이 다수 국민과의 뜻에 따라서 어쨌든 간에 새 정부 출범을 일단 시키고 봐야 되지 않나 이런 그 의견들도 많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리고 정부 여당도 어쨌든 간에 그 야당의 어떤 뭐 말하자면 출구 전략이랄까, 야당의 어떤 좀 체면을 세워주는 측면으로, 그러다 보니까 양쪽에서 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으면서도 현실적으로 보이는 거는 강대강으로 나가고 뭐 협치 파견에 이렇게 나가는데 좀 이 국민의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안타깝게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최초로 그 장관 후보자 중에서 안경환 법무부 장관 후보자가 사퇴했는데 그 사퇴의 계기가 됐던 혼인 무효 소송 자료 공개를 두고 지금 갑론을박하고 있어요. 이 이면에 어떤 법무부 검찰개혁의 저항이 있었던 거 아니냐 이런 지적도 나오는데.
뭐 거기는 이제 사십이 년 전에 이렇게 혼인 무효소송 그 판결문 자체, 그러니까 이혼을 했다, 그 재판이 있었다, 그 자체는 이제 문제가 되지 않는데 그 판결문의 내용까지 공표가 되는 부분들은 이거는 이제 가정사법에 의해서 이게 허용이 되지 않는 위법 사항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근데 주병덕 의원은 뭐 자기는 아주 법적으로 주광덕
주광덕.
예, 예, 예.
뭐 아무 문제 없이 받았다 그러잖아요.
그, 그 부분들이 이제 정확하게 이제 과연 이제 이해 당사자냐, 그 이해 당사자가 맞느냐 아니냐는 부분으로 봐야 되거든요. 그럼 이제 실제로서 이렇게 안경환 후보자나 아니면 안경환 후보자 이제 그 당시 소송을 했던 한 여인 그분, 이 두 분과 관계되는 이해 당사자가 아니고서는 그 부분 열람이 이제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어. 아, 국회에서 절차를 밟아서 하더라도 그 관계자 아니었을 때 어렵다는 이야기죠.
그건 그렇죠. 예, 예.
어, 그럼 주광덕 의원의 어떤 해명에 조금 문제가 있네요.
그, 그 부분들 아직 정확하게 나온 건 아니기 때문에 해명이 정확하게 나온 건 아닌데, 자, 본인은 이렇게 법적으로 문제될 게 없다라고 하는데 거기에 대한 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밝, 밝혀야 될 부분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논란이 되는 거는 주광덕 그 의원 경우에는 자신이 받은 자료에 예, 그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어떤 자료를 대법원에 요청을 했다 이렇게 했는데, 예, 민주당 측에서 이야기하는 거 보면 국회에 제출된 그거의 자료에는 사십이 년 전의 일이 전혀 들어있지 않다. 그렇다면 이미 주광덕 의원이 받았다는 자료하고 지금 국회에서 다른 사람들이 받은 자료하고는 다른 내용이다. 그럼, 그러면 그런 부분들이 포함된 자료를 어딘가 다른 데서 그 입수를 했다는 것이죠.
음.
그렇기 때문에 그 입수를 한 경위와 누가 그걸 제공했는지 그런 것 때문에 아, 아마 에, 법무부나 검찰 내에서 누군가가 이 안경환 장관이 임명이 돼가지고 어, 검찰개혁 드라이브를 거는 걸 사전에 어떤 봉쇄하기 위해서 이런 걸 한 게 아니냐 이런 의혹들이 제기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 부분하고 또 한편으로 그 안경환 후보자 사태는 이 청와대 인사검증 시스템, 인사검증팀에 대한 문제 제기가 그 제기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조국 민정수석을 향해서 부실검증 공세를 야당이 하면서 운영위원회를 그 소집해서 따지겠다. 뭐 심지어 그 사퇴하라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뭐 그거는 이제 정치적인 공세가 강하다.
예.
그러니까 사십이 년 전에 개인정보 사항 부분들은 사실상 이렇게 법, 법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안 후보자 스스로가 이렇게 떼서 갖다 주면은 들어보면 이제 이게 형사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는 상황이다. 민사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실제 이렇게 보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어,
뭐 그런 부분이 있는데 조국 수석을 왜 겨냥하냐면 조국 수석이 가진 것이 이제 문 대통령하고 개혁성을 코드를 같이 한다든가 여러 가지 부분에서 이렇게 예 어쨌든 정치적 공세의 일환 아니냐.
상징적이죠. 예, 예.
좀 더 잘해라. 아니면 또 다른 측면에서 보면 검증 좀 더 잘해라 라고 하는 격려성이라고 보기도 하고요. 보기도 하고요.
조국 수석이 참석할까요?
그러니까 야당, 아니, 야당에서 이제 조국 수석을 겨냥하는 거는 안경환 그 법무장관 내정자하고 특수관계다. 다시 말해서 서울법대 이제 그 교수와 제자 관계이기도 하고 또 동료 교수로 재직을 하기도 했고 이렇기 때문에 그 조국 교수가 이, 이런 문제가 있는 걸 알면서도 넘어간 거 아니냐, 그런 그 제기인데요. 근데 거꾸로 한편으로 생각을 하면 에, 과거 정부에서 그 인사검증에 실패한 사례들이 여러 번 있었죠. 근데 그, 그 중에 단 한 번이라도 당시 우병우 그 민정수석이나 이런 사람들이 국회에 와서 운영위원회 출석을 하거나 어떤 그런 데 대해서 해명을 했던 적이 있는지 거꾸로 야당에게 묻는다면 에, 전혀 그런 적이 없었죠. 없었고 또 그런 공세 자체도 당시에 야당에서 우병우를 그 불러 세우려고 하지도 못했던 거죠. 그런 점에서는 이 조금은 이 형평의 그거로 봤을 때는 좀 과도하다. 과도하고 조현옥 그 저 인사수석까지 두 사람을 운영위원회에 세우겠다는 거는 어, 그 자체로 뭐 그렇게 이야기할 수는 있지만은 국민들이 보기에 아, 과거에도 그랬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렇게 하는 것이 옳다 이렇게 비춰지기보다는 과거에 비해서 너무 좀 과도하게 그 저, 이 초기부터 그거 하는 거 아니냐. 그
예, 당시 이제 보수 언론들이 이렇게 혼인무효 소송을 가지고 이제 문제 삼은 것은 이렇게 혼인무효 소송 자체는 사실상 이게 인사, 인사상에 있어가지고 결격 사유는 전혀 아니거든요. 근데 그 내용이 이제 보도가 된 겁니다. 도장을 훔쳤다든가 이게, 이게 형사법에 걸리는 부분이에요.
도장을 위조했다. 응.
이게 이 부분까지 다 공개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렇게 민주당이나 이쪽 봤을 때는 이건 뭔가 이렇게 좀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하여간에 그 지금 청와대에서는 인사추천위원회라고 비서실장이 위원장이 된 또 하나의 그 참여정부 때 처음 실시가 됐었죠.
예, 참여정부 때 인사추천위원회가 있어서 거기서 걸러가지고 최종적으로 이제 그 이 대통령이 올리는 뭐 그런 그 과정이 있었죠.
예. 예. 예, 그래서 인사추천위원회를 다시 가동한다. 이 이야기가 그 있었습니다. 그 어쨌든 간에 계속 치솟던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이 리얼미터 조사에 의하면 조금 하락했죠. 이게 예, 아마 안경환 후보자 낙마로 영향을 받지 않았나 싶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이게 지난주 이제 리얼미터 조사를 보면은 이렇게 안경환 후보자의 문제가 나와 터졌던 그 당일날, 지난주 목요일이죠. 목요일날과 금요일날이 이제 굉장히 하락폭이 컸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금요일날 일간으로는 칠십이 퍼센트까지 이제 내려가는 조사가 나왔는데, 이것은 이렇게 안경환 후보자가 형사적으로 이렇게 도장을 이렇게 훔쳐서 했다.
음.
이렇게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안 좋은 인상, 안 좋은 인상이 있는데다가 안 후보자가 이렇게 끝까지 가보겠다, 뭐 이런 식의 어떤 기자회견도 하고 이제 오전에 그런 부분들이 이렇게 여론에 안 좋은 그런 영향을 미친 것 같습니다.
남은 인사청문회 지금 이제 날짜가 제대로 지금 안 잡히고 있다는데, 김상곤 교육부 총리와 조대엽 그 고용노동부 장관, 이게도 지금 현재 그 여러 가지 문제 제기가 만만치 않더라고요.
예, 그 김상곤 이 교육부총리 같은 경우에는 이 논문 표절, 그러니까 교, 어, 교수로서 학자로서 상당히 좀 그 문제가 되는 거고, 또 조대엽 그 장관 후보자 경우에는 이 음주운전 경력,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이 보는 시각이 굉장히 그 곱지 않기 때문에 어, 또 논란이 불가피할 거라고 봐집니다. 근데 이제 이 지금 야당으로서는 안경환 그 장관 내정자를 일단 사퇴를 시켰기 때문에 이후에도 이제 이 지금 청와대 시스템에 문제가 있고 또 검증 자체가 그 문제가 있, 있다는 데 대한 그, 것들이 드러난 것이라고 그 생각을 하고 계속적으로 좀 이 강공으로 밀-, 밀어붙이지 않겠나 그렇게 봐집니다.
예, 그리고 그 이 추가 경정 예산안과 정부 조직법 처리 이런 부분들도 다 지금 이 현재 여야 관계에서 그 난제로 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갖다가 정말 그 여야 정의 어떤 협치의 정신으로 잘 풀어서 새 정부도 그 출범하고 그리고 국정 운영이 좀 여야가 함께 힘있게 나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지금 또 문정인 그 대통령 특보의 방미 발언으로 상당히 그 시끄럽습니다. 이게 뭐 어느 언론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사드 배치에 욕설까지 하면서 화냈다는데요.
예, 뭐 트럼프, 어, 트럼프 대통령이 사드 배치 지연에 대해서 화를 냈다는 거하고 이제 문정인 그 특보의 방미 발언하고는 조금 이제 맥락은 다릅니다만은, 하여간 한국에서 사드 배치 문제에 대해서 환경영향 평가를 거치고 그, 그게 시간이 상당히 걸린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어, 트럼프 대통령이 상당히 좀 언짢아했다 이런 건데, 한편으로 생각하면 그러면 환경영향평가나 이런 문제는 우리 국내 절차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미국 대통령이 저렇게 좀 일방적으로 그 자기들의 어떤 그런 그 스케줄을 그 이야기하는 것이 과연 그 옳으냐 이런 문제도 있는 것 같아서 이 부분은 아마 이 한미 정상이 만나서 서로 이제 허심탄회하게 좀 이해를 해, 이, 어, 이야기를 나눠야 될 부분이 아닌가 그렇게 봐집니다.
지금 그 사드 배치에 대해서는 본래 협의할 때 올 연말까지였지 않습니까?
예, 예.
근데 사월 이십일 날 그 전격적으로 그 배치된 부분은 우리 측에서 요구했다 이런 말도 있고, 또 우리 측에서 요구하게끔 미국이 작용했다 이런 말도 있고, 그거는 뭐 어떻게 이야기가 됩니까?
그, 그거는 이제 공식적으로 저희들이 파악할 수 있는 그러니까 상황도 아니고, 심지어 이제 문재인 정부조차도 그전 정부의 어떤 과정 자체를 이렇게 제대로 이렇게 뭐 정보가 공개 안 되고 있다, 이런 불평까지 한 걸로 보면은 그건 어려운데, 그러니까 사드 배치를 대해서 미국이 이제 이렇게 강경하게 이야기를 하면 할수록 이렇게 우리 국민들이 느끼기에는 사드가 결국 미국의 이해 때문에 배치된 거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하는 부분들은 큽니다.
음, 네, 음,
이제 한국을 위해서 갖다 놨다라고 했는데, 이렇게 따지고 보면 이렇게 반응을 한다는 거 보면은 이 한국보다는 미국의 이해 또는 중국 견제용 아니냐, 그 주장에 설득력을 실어주는 쪽의 행위가 되는 거기 때문에 좀 지켜볼 대목이 있습니다.
더불어 가지고 한 가지 좀 지적돼야 될 문제가, 이게 이제 사월 이십일 날 이렇게 여섯 기를 갖다 놓고 기정사실화하고 하려고 했던 것이, 어, 미국 정부 내에서도 그 들리는 이야기로는 록히드 마틴하고 관련이 돼 있는 그 소위 말해서 그 군산 복합체의 이해관계와 맥을 같이 하는 쪽, 쪽이 그런 시도를 했고, 또 그 부분에 있어 가지고 전 정부의 어떤 그 우리, 우리나라 전 정부의 가-, 관료들 이런 사람들이 그 가-, 관계가 돼 있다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어, 자칫 잘못하면, 에, 미국 정부가 과도하게 이렇게 좀 그 할 경우에는, 에, 과연 이게 무슨 그, 그 어떤 전략적인 또 전술적인 어떤 그런 목표 때문인지 아니면 그야말로 사드라는 무기를 한국에 그 갖다 놓고 그걸 파는 것을 기정사실화하기 위해서 하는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따져봐야 되는 그런 문제도 발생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예, 그 문재인 특보의 그 이 지금 워싱턴 발언, 다시 말해서 북 추가 도발을 하지 않는다면 한미 군사훈련과 전략무기 배치 축소를 이, 할 수도 있다라는 부분 가지고서 보수훈련은 일제히 공격을 이, 전개하고 있는데, 이건 지금까지 그, 이, 여러 전문가나 학자들한테서 아이디어 차원에서 좀 나왔던 이야기죠.
학자라고, 학자가 이렇게 얘기하면 상, 이제 큰 이렇게 논란이 안 되는데, 이렇게 특보기 때문에, 문재인 정부 특보기 때문에 그렇고, 그 다음에 십오일 날 이렇게 육일오 행사장에서 문 대, 문 대통령이 이렇게 추가 도발을 하지 않을 경우 이렇게 무-, 조건 없는 대화를 하겠다라고 막 언급한 게 있습니다.
네. 예. 네. 예.
그거하고 굉장히 이렇게 맥을 같이 하기 때문에 보수 언론들이 이렇게 뭐 화들짝 이제 놀란 것 아니냐. 뭐 특히 이제 이런 부분들은 이렇게 한미, 그러니까 미국에 아니라 북한에다가 북한이 어떠한 행동도 하지 않는데 우리가 먼저 양보를 해버린 것 아니냐, 뭐 이런 쪽의 의심을 가지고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 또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 문정인 특보가 발언한 요지는 북한이 핵과 미사일 활동을 중단을 하면, 예? 한미 군사 훈련을 축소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부분은 사실은 중국에서 그동안 그 상중단이라 그래가지고 핵실험 유예와 한미 군사훈련 중단을 맞교환해야 된다. 그 이런 부분들하고 에 비추어 봐서는 훨씬 더 강력한 주문입니다. 북한, 북의 핵과 어떤 미사일 이 활동을 중단을 해, 하면 그 이쪽에 중, 그, 그 축소를 하겠다는 거는, 그런데 비해 가지고 이 우리 쪽 이제 언론이라 보수 언론이라든가 야당에서 너무 지나치게 이걸 그, 이 확대해서 문제를 삼고 있다 이런 생각도 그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앞으로 이런 문제를 가지고 한미 간에 여러 가지 이제 그, 그 레벨에서 서로 어떤 그, 그 대화를 하고 어떻게 북한을 그 대화의 테이블로 끌어낼 거냐는 갖고 고민을 해야 될 지점이기 때문에 우리 내, 그 내부에서 너무 지나치게 이렇게 문제를 그걸 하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지 않나 그런, 그런 시각도 있습니다.
이달 이십구일로 예정된 그 한미 정상회담, 정상회담을 두고서 이 문정인 특보에 오셨던 발언이 이렇게 문, 문정인 특보에 오셨던 발언이 부적절하지 않았나 이런 이야기도 있고, 오히려 거기에 대해서 어쨌든 이 정상회담을 두고 이런 의견도 있다는 어떤 이 사전 이 체크라 그럴까요?
문정인.
뭐 그런 측면에서 또 의미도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좀 상반되고 있습니다.
그 부분도 이제 어제 설정에서 이게 이제 빠지더라도 사드는 이제 빠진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런데 한미 동맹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제 반드시 들어갈 것이고, 특히 이제 대북, 북한 핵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 방향을 정하는 데서 이제 이 부분들은 굉장히 긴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서로 간의 입장에 대해서는 이렇게 사전에 이렇게 서로 이렇게 좀 소통을 해놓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느냐, 그런 측면에서는 긍정적인 부분이 있, 있다고 보여집니다.
근데 이제 어찌됐든 간에 지금 상황이라면 그 어떻게 보면 열흘밖에 남지 않은 그 회담이 임박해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우리 정부 내에서 이제 그 여로에 계신 분들이 어, 서로 조율되고 어떤 그 일치하는 방향을 가지고 어떤 그런 그 발언들이 나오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냐 그런 시각은 어, 옳고요. 또 그 거기에서 각자가 어떤 역할을 할 것인지 어, 위치에 맞는 그 발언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특보가 할 수 있는 발언의 수위가 있, 있는 것이고 정부의 공식 그 이 뭐라 할, 할까요? 라인에 있는 사람이 또 해야 될 그 입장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서로 그것이 충돌되거나 어떤 그것이 어, 내부적인 그 마찰을 빚는 그런 선까지는 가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다 그렇게 봐지는 측면도 있습니다.
예.
이 강경화 이 외교부 장관이 어쨌든 북한 문제에 있어서 제재와 대, 이 대화를 갖다가 병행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국민 여론은 대북 제재보다는 대화 교류에 더 방점이 찍히는 것 같습니다. 리얼미터 조사에서 대화 교류가 뭐, 뭐 세 배 정도 나왔네요.
예, 그러니까 대북 정책에 관련해서 이제 어떤 쪽의 기조로 가는 게 좋겠느냐고 의견을 물었을 때 대화와 교류를 해야 된다. 요것이 이제 육십삼 퍼센트. 그다음에 지-, 기존 어떤 이명박 박근혜 정권에서 쭉 해왔던 제재와 압박 기조를 유지, 가야 된다는 게 이십삼 퍼센트. 굉장히 이렇게 대화와 교류 쪽에 많은 국민들의 의견들이 모-, 모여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국민들이 제재와 압박을 반대하거나 또 일방적인 뭐 이 대화나 교류를 찬성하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 제재와 압박은 수도 없이 해왔고 계속적으로 지속돼 왔지만은 그것만 갖고 뭐가 변화, 상황 변화가 없지 않느냐. 그렇다면 이제 정부가 바뀌고 이 정부에서는 뭔가 새로운 어떤 그 접근을 하고 새로운 어떤 미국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 이 최대한의 압박과 관여를 하겠다고 그랬으면 새로운 관여의 내용은 결국은 에, 대화를 하는 것일 수밖에 없고, 우리 정부도 마찬가지로 그동안 일관되게 제재 압박을 해왔지만은 이제는 뭔가 대화를 통해서도 이 접근을 해야 된다. 그런 것들이 반영돼 있는 수치가 아닌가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개성공단 재공론 재가동도 찬성이 반대보다 좀 높았는데 이것도 뭐 어떤 조건이 들어간 상태의 질, 질문이었습니까?
네, 그렇진 않고요.
네.
이제 개성공단 재가동에 대해서 이렇게 조명균 통일부 장관 후보자가 이렇게 거기에 대한 의-, 의견을 이제 찬성 의견을 제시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의견을 물은 거기 때문에 달리 조건을 달고 이렇게 질문한 건 아닌, 아닙니다. 여기서 이제 찬성인 사십구 퍼센트, 반대는 사십 퍼센트, 뭐 차이는 이제 구 퍼센트 포인트였습니다.
음.
근데 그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재성, 개, 개성공단 재가동을 바라는 그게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된다는 것은 문재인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북방 경제를 강-, 굉장히 중요한 어떤 이슈로 그 제기를 했고, 근데 그 북하고 관계를 그 잘 풀어가지고 그 대북 경협, 경협이나 유라시아 프로젝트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 경제 활로를 개척하겠다고 했는데, 그 바로 첫 출발점이 재성, 개성공단을 재가동하는 것이라고 국민들이 생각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뭔가 이게 문재인 정부에서 남북관계가 그 변화되고 있다는 바로메타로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이 개성공단이 다, 폐쇄됐던 개성공단이 다시 열리는 거 아니냐, 그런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국제적인 어떤 그 북핵에 대한 북한 제재와 어떤 그에 대한 어떤 공조 속에서 개성공단의 그 재가동이 어떤 방식으로 언제 그 될 것인가 하는 부분들도 상당히 중요한 그 숙제라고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